오늘은 주님의 탄생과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셋째 주간 목요일입니다. 말씀으로 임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성도님들의 하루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함께 해 주시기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앞에 서는 저희의 내면에 함께하여 주소서. 저희의 모든 생각과 마음이 오직 주님의 말씀을 향하여 바로 서게 하소서. 그리하여서 저희가 오늘도 살아내는 모든 순간이 주님의 말씀을 힘입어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2장 11절 말씀입니다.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 위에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이어서 신약 성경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 곁에 있을 것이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 곁에 있을 것이다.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 위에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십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게 된 여호수아가 여리고 성내의 상황을 엿보기 위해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들은 성벽 위에 살고 있는 라합이라는 여인의 집에 묵었으나 이내 성내의 정체가 탄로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곧 그들을 잡기 위해 병사들이 라합의 집에 들이닥쳤으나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겨두고 병사들을 속여 그들의 목숨을 살려줍니다.
이후 정탐꾼들에게 가 고백합니다. 나는 주님께서 이 땅을 당신들에게 주신 것을 압니다. 우리는 당신들 때문에 공포에 사로잡혀 있고 이 땅의 주민들은 모두 하나같이 당신들 때문에 간담이 서늘했습니다. 당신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주님께서 당신들 앞에서 어떻게 홍해의 물을 마르게 하셨으며 또 당신들이 요단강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을 어떻게 전멸시켜서 희생 제물로 바쳤는가 하는 소식을 우리가 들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말을 듣고 간담이 서늘했고 당신들 때문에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 위에서 과연 주 당신들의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섬기는 나의 신이 아닌 당신들이 섬기는 당신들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입니다. 이방인이었던 라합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해 이리도 놀라운 고백을 할 수 있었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애굽에서 노예로 지내던 한 민족의 놀라운 탈출기가 여리고 성내에서도 화제가 되었던 것인지, 그래서 그렇게 놀라운 역사를 보인 야훼라는 이스라엘 민족의 신이 참 하나님이라 고백하는 것인지, 아니면 라합으로 하여금 야훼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고 믿게 만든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인지, 모든 것을 낱낱이 알 수는 없으나 그 동기가 어찌되었든 라합의 이러한 고백이 자신과 가족의 안위를 위한 거짓된 고백이 아닌 참된 고백이었음은 그의 혈통을 통해 예수께서 이 땅에 나셨다는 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이러한 고백을 담아 예수의 족보에 이방인인, 그것도 성벽 위에 살던 보잘것없었던 한 여인의 이름을 메시아로 오신 예수의 족보에 포함시킴으로써 라합의 고백이 거짓된 것이 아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합이 고백한 참 하나님께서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홍해의 물을 마르게 하시고 요단강 동쪽 왕국들을 전멸시키고 이집트의 노예로 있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이끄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이신 하나님께서 작디 작은 아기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아기는 참 사람으로서 사람의 길을 걸으셨고 또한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써 참 하나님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십자가의 길 끝에 서신 예수께서 제자들을 향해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예수의 마지막 말씀은 세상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과 함께 세상 끝날까지 항상 예수를 믿는 너희와 함께 있을 거라는 동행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대림절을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고 다시 오신다는 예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절기로서의 대림절입니다. 하지만 이는 단지 과거의 일을 기억하거나 혹은 언제일지 모르는 미래의 일을 하염없이 기다리기만 하는 절기가 아닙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번 대림절은 예수의 이러한 말씀에 힘입어 지금이 아닌 미래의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곳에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를 바라보는 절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 위에서. 고대 근동의 한 여성, 한 사람으로서 라합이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곳에서 유일한 한 분 하나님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이곳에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도 여러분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유일한 참 하나님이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께서 스스로를 비워내심으로써 보이신 그 거룩함으로 저희의 곁에 다가오셨습니다. 그 거룩함에 기대어 우리 삶의 걸음걸음마다 동행하시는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의 말씀 위에서 말씀과 함께 살아내는 이 삶이 진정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삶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 곁에 계시는 주님을 삶의 온 순간을 통해 만나고 경험하게 해 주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머무르며 따스히 품으시는 주님의 사랑 안에서 잠잠히 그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시겠습니다.